안녕하세요. 가치 있는 것을 복원하는 리스토리의 박피디입니다. 오늘은 BMW 오 세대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 모델로 차주분이 중고로 구매 후 실내를 새로운 느낌으로 타고 싶어서 입고되었습니다. 먼저 실내 상태는 십 년이 훌쩍 넘은 것과 고질병이 있는 차이다 보니 곳곳에 저희의 손을 필요로 하는 곳이 많았습니다. 시트를 빼놓고 클리닝을 먼저 진행합니다. 클리닝 후에는 작업할 부품들을 탈거해서 복원합니다. 결과는 작업 전후 사진으로 대체합니다. 끝!